첫 번째 경기 아스날 대 맨시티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아스날은 울버햄튼 원정을 승리하며 선두인 리버풀을 추격 중이다. 퇴장이 두 명이나 나온 경기였는데 교체로 들어온 칼라피오리 골이 터지며 중요한 승점 삼 점을 챙겼다. 또 주중 지로나 원정에서는 라이스와 마티넬리, 카이 하베르츠 등을 교체로 기용하는 로테이션을 가동하면서도 승리하고 챔스 십육 강으로 갔다. 서른여섯 개 팀 중 전체 삼 위를 기록할 정도로 좋은 성적을 냈다. 맨시티는 최근 리그 오 경기에서 사 승 일 무를 기록하며 사 위로 올라섰다. 시즌 초반 일 위를 달리다 충격적인 연패를 당하며 칠 위까지 추락했었는데 다시 우승 경쟁에 뛰어들 준비를 마쳤다. 홀란드가 연속 경기 골을 비롯해 시즌 십팔 골로 안정적인 마무리를 했고 포든이 최근 확실하게 공격을 이끌고 있다. 맨시티의 승리를 본다. 아스날은 리그와 챔스 등에서 무패를 기록하며 좋은 최근을 보내고 있다. 그러나 사카의 이탈 이후 득점이 줄어든 건 사실이다. 코바치치와 귄도안이 중원에 나서 라이스와 외데고르의 공세를 저지할 것이고 포든과 마르무시, 홀란드가 역습으로 기회를 노린 맨시티가 승리할 것이다. 두 번째 경기 레버쿠젠 대 호펜하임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레버쿠젠은 지난 라운드에서 라이프치히 상대로 승점 일 점을 챙겼다. 홈에서 마인츠와 글라드바흐 등을 연파하며 뮌헨을 추격 중이었는데 분위기 반등을 위해 집중력을 끌어올린 난적을 넘지 못했다. 그래도 최근 엄청난 페이스로 리그 승점을 쓸어 담았고 챔스에서도 육 위를 기록하며 이십사 강 플레이오프로 추락하지 않았다. 뮌헨과 레알 등이 십육 강 직행에 실패한 것을 감안할 때 좋은 결과였다. 호펜하임은 주중 안더레흐트 원정에서 승리하며 유로파 일정을 마쳤다. 비쇼프와 모크와 흘로잭 등의 후반골이 터지며 난적을 제압했다. 그러나 팔 경기 승점 구 점으로 이십사 강 플레이오프 진출에 실패했고 이제 리그에 집중해야 한다. 한번 삐긋하면 지난 시즌 유럽 대항전 진출팀에서 강등이 될 수 있기에 승점 추가가 간절하다. 레버쿠젠의 승리를 본다. 원정팀인 호펜하임은 금요일 새벽 벨기에 원정에서 로테이션을 크게 가동하지 않았다. 때문에 하루 더 휴식한 레버쿠젠 상대로 체력적인 부담이 클 수 있다. 그라니트 자카와 안드리가 중원을 장악하며 경기를 이끌 것이고 비르츠가 상대 수비를 공략할 홈팀이 승리하고 다시 뮌헨 추격에 나설 것이다. 세 번째 경기 에이씨밀란 대 인터밀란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밀란은 반드시 승리가 필요했던 자그레브 원정에서 패하며 챔스 십육 강 직행에 실패했다. 풀리시치의 동점골이 나왔지만 전반 유누스 무사가 퇴장당한 여파가 컸다. 그래도 세리에서는 직전 파르마전에서 인저리 타임에 두 골을 넣으며 승리했다. 갈라타사라이 이적이 유력한 모라타가 부진했지만 풀리시치와 레앙이 이선 공격을 이끌었고 레인더스의 중원 존재감이 대단하다. 인테르는 리그 연승에 성공하며 선두인 나폴리를 턱 밑까지 추격했다. 볼로냐 상대로 무승부를 기록하긴 했지만 그 경기를 제외하면 최근 오 경기를 모두 승리했다. 리그 십삼 골의 마커스 튀랑을 비롯해 라우타로와 타레미 등이 마무리를 잘했고 세리에 최강의 중원이 매 경기팀에 안정감을 줬다. 챔스에서도 전체 사 위를 기록하며 플레이오프 없이 십육 강에 진출했다. 인테르의 승리를 본다. 인테르는 지난 슈퍼컵 결승에 더비 라이벌인 밀란에 패했었다. 때문에 이번 밀라노 더비에 임하는 각오가 남다를 것이다. 크로아티아 원정을 다녀온 밀란과 달리 홈에서 경기를 소화한 이후 나서는 경기로 피로도가 덜하고 프라테시와 바렐라가 레인더스의 중원 공세를 저지할 인테르가 승리할 것이다. 네 번째 경기 에이에스 로마 대 나폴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로마는 패하면 유로파에서 탈락할 수 있는 경기에서 프랑크푸르트에 완승하며 플레이오프에 갔다. 앙헬리뇨의 선제골이 나왔고 아시아권에서 가장 눈에 띄는 스트라이커 중 하나인 쇼무로도프가 후반 쐐기골을 터뜨렸다. 그로 인해 리그에서의 선전을 유로파에도 이어가며 최근 좋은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다. 크리스탄테마저 돌아온 풀 전력이기에 이제 본격적인 상위권 진입을 노린다. 나폴리는 리그 선두를 질주 중이다. 경쟁자였던 아탈란타와 피오렌티나 등이 주춤한 사이 인테르와 양강체제를 이어가고 있다. 지난 시즌 부진으로 인해 유럽 대항전 진출에 실패했고 라치오의 패해 코파이탈리아 여정도 십육 강에서 마무리됐는데 리그에서는 순항 중이다. 흐비차가 파리로 떠났지만 네레스가 이번 시즌 꾸준하게 선발로 출전하며 잘해줬기에 큰 문제는 아니다. 로마의 승리를 본다. 리그 연승을 이어가며 일 위를 달리는 나폴리의 기세가 대단하지만 이 경기에서는 로마 쪽으로 분명 눈길이 간다. 주중에 경기를 소화했지만 홈이었기에 이동으로 인한 피로도가 크지 않았고 분위기가 좋은 로마가 충분히 할만하다. 도브비크와 펠레그리니 외에도 쇼무로도프가 후반 조커 역할을 할 것이고 돌아온 크리스탄테가 코네와 함께 나폴리 중원의 공세를 저지할 로마가 승리할 것이다. 다섯 번째 경기 오사수나 대 레알 소시에다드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오사수나는 후반기 재개된 리그 삼 경기에서 승리를 따내지 못했다. 전반기에 승점 이십오 점을 따내며 중상위권 도약을 기대했는데 라요와 라스팔마스에 승리하지 못한 최근이다. 그래도 시즌 내내 이어진 안정적인 수비력은 여전하다. 후안 크루스와 아레소 등 측면 수비수들이 상대의 발빠른 윙어들의 돌파를 저지했고 몽카욜라가 최종 수비를 잘 보호했다. 소시에다드는 지난 라운드 홈경기에서 헤타페에 충격적인 패배를 당했다. 강등권 팀을 상대했기에 공격에 기여를 올리며 승리를 노렸는데 역습으로 무너졌다. 그래도 주중 유로파에서 파오크를 잡고 유로파 이십사 강 플레이오프 상위 시드를 차지했다. 주벨디아가 무뇨스와 함께 수비의 중심을 잡았고 오스카르손이 결승골 포함 멀티골을 기록했다. 접전이 유력하다. 오사수나는 탄탄한 수비력을 자랑하지만 부디미르를 제외한 선수들의 골이 잘 안 터지고 있다. 상대가 부디미르를 적극적으로 막아내면 홈이지만 공격 흐름이 좋지 않을 수 있다. 그래도 오로즈와 루카스 토로가 중원을 두텁게 하며 원정팀의 역습을 저지할 수 있기에 승점 일 점은 챙길 수 있을 것이다. 여섯 번째 경기 마르세유 대 리옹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마르세유는 지난 라운드 원정 경기에서 니스에 패하며 삼 위권 팀들에게 추격을 허용했다. 점유율을 두 배 이상 가져가는 등 경기를 주도했지만 상대의 거친 수비적 저항에 고전한 경기였다. 그래도 그 경기 전까지 꾸준하게 무패를 이어가며 파리 생제르맹을 추격하는 대악마 역할을 했다. 리그 십이 골의 그린우드와 일곱 개의 공격 포인트를 기록 중인 무파이가 이 경기에도 팀의 최전방에 나설 것이다. 리옹은 최근 리그 삼 경기에서 승리를 챙기지 못하며 상위권을 추격하지 못했다. 그래도 아직 리그 이 위인 마르세유와의 승점 차가 칠 점에 불과하기에 연승을 달리면 위로 치고 갈 수 있다. 유로파에서는 소시에다드와 로마 등 강팀들이 플레이오프로 간 것과 달리 십육 강 직행에 성공했기에 당분간은 리그에 집중할 수 있다. 접전을 본다. 홈의 이점을 살리려는 마르세유가 경기의 주도권을 잡을 수도 있는 경기다. 리옹이 금요일 경기 이후 휴식할 시간이 적었던 점도 있다. 그러나 리옹은 라카제트와 마티치, 타글리피아코 등 중요한 베테랑 플레이어들이 짧게 뛰었기에 마르세유전에서 풀타임 소화가 가능하다. 칼레타카와 나일스가 경기 내내 수비 라인을 안정적으로 이끌 것이고 베레타우트가 마르세유 중원의 공세를 저지할 리옹이 승점 일 점을 챙길 것이다. 조합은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말 걸어주시면 조건 없으며 스포츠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모두 환영합니다. 스포츠 당첨 어렵지만 그건 어떻게 하냐의 차이입니다. 두 눈으로 어떤 차이인지 직접 확인하시고 우리 모두 같이 승리합시다.